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남자 스핀초입니다. <laughs>
없는데 왜 그래?
어? 미세야, 아빠 이거 하나 샀어. 앞치마. 반응이 별론데 이거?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남자 스핀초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이제 갑자기 좀 쌀쌀해지고 해서 오늘 저녁 주말인데 오늘 저녁은 좀 칼칼하면서도 시원한 국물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해골 요리를 한 군데 모아봤는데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 오늘 들어가게 될, 사용하게 될 메뉴입니다. 아, 메뉴? 재료입니다. 재료. 보면 김치하고 집에서 먹던 김치하고 여기 오뎅하고 두부, 여기 이렇게 육수 낼 수 있는 거 이 정도 있습니다. 이거 간단하죠?
두부!
어? 두부, 알았어, 두부 해줄게. 자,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어 있고, 자, 먼저 육수, 이제 국물을 만들어야겠죠. 자, 여기다가 세야, 어?
나 내가 다 쓰는지 봐볼게.
예. 그거는 잘하는지 볼 거야? 아빠 잘하는지 본다고? 어? 자, 여기다가 생수를 좀 먼저 부어주고 이 정도 붓겠습니다. 대략 한 물량이 이 정도면 한 7, 800 정도? 7, 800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여기다가 800 정도 되는 물을 붓고, 여기다가 이제 팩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멸치, 한 멸치 둘, 넷, 여섯, 한 8마리, 멸치 한 8마리 넣고 이렇게 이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육수 다 되면, 이제 추가로 진행할게요.
아빠 뭐라고 했어?
예, 이제 육수가 이제 좀 잘 끓고 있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예, 여기서 이제 팩 걷어내고, 그리고 건져내고요. 멸치도 이제, 건져내겠습니다.
엄마 몇 시인지 봐보고
자, 멸치 건져내고,
이거 몇 시야?
예, 예, 육수 국물이, 아, 예, 멸치 향도, 좋고 육수가 잘 우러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요 김치, 아까 준비했던 김치를, 예, 넣어줄게요. 딱 넣으면 되겠네요. 됐고, 예, 빨리 끓여야 되니까 불은, 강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국물 요리는 뭐 이렇게 탈 게 없으니까 일단 빨리 끓일게요.
자, 요게 끓는 동안 이제 오뎅하고, 자, 요거 오뎅하고, 예, 두부하고 요거 좀 썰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번에, 예, 요걸 딱 한번 찍으려고, 예, 준비한 도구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요거, 예, 요거 거의 뭐, 예? 사각칼인데 요거는 군대 이후로, 예, 한 20년 만에 지금 이 칼을 써보네요. 집에서 사용해 볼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요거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한 3만원 정도 되는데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더라고요. 자, 여기서 오뎅은 한 5개 들었네요. 사각 오뎅 5개. 야, 이걸로 오뎅을 쓰는 거는 조금 과한가 싶긴 한데, 어우, 묵직한 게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지 그냥 뭐 오뎅 5개는 그냥 쑥 잘리네요, 그냥. 오, 잘 잘리는데 이거. 어? 야, 뚜가 진짜 잘 잘린다 이거. 장난 아니다. 우와, 이 무게가 묵직해서 그런지, 오, 잘 잘리네. 이거 괜찮은데 나중에 이 뼈나 뭐 이렇게 좀 닭고기 같은 거 이런 거 쓸 때, 네, 이거 사용하면, 이거 장난 아니겠는데. 두부는 뭐 이거 썰리지도 모르겠다. 근데 너무 묵직해서 이거 뭐 썰릴 맛이 안 나는데? 중식 요리사들은 뭔 느낌으로 이거 썰지? 이게 이름이 이게 중식도인데 이게 중식하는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칼이거든요. 근데 와, 무게감이 장난 아닙니다. 예, 그리고 두부 썰고 오뎅 썰고, 예, 청양고추. 야, 이걸로 청양고추를 이걸로 쓸 수 있을까요? 야, 또, 예, 스핀초이에 또 칼질은 이런 여기서 나오죠. 우와, <laughs> 이게 묵직해서 그런가? 어? 야, 이게 묵직해서 그런가? 설리는 것 같으면서도 이게 뭔가 좀 부서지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특이하네. 예, 파. 야, 파도 잘 되네요. 예, 나름 뭐, 이 칼 나쁘지 않은데? 응? 묵직하다. 근데 야채 썰기에는 조금 과하다. 여러분. 어? 야채 썰기 좀 과하다. 나중에 뭐 생선이나 이렇게 고기 뼈 있는 거 이런 거 잘 안 잘리는 거 묵직한 거, 그런 거 할 때, 예, 하면 좋겠습니다. 예, 요렇게 이제 잘라서 준비했고, 자, 이제 다시 여기 이제 본격적으로, 야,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불을 좀 낮출까요? 자, 이거 거품 좀 걷어내야겠네.
거품을 조금 걷어내고, 김치가 이게 이제 조금 좀 이게 발효가 되다 보니까 거품이 살짝 일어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요런 걸 걷어내고, 고춧가루는 다시 넣을 거니까 이 정도? 네, 김치 잘 익고 있네요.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넣을 게, 요 새우. 새우 한번 넣을까? 네, 새우 좀 넣겠습니다. 새우. 국물만 시원하게 새우 넣어주고, 잘랐던 두부, 그 다음에 두부를 넣고요. 자, 두부 한 모, 네, 깔끔하게 넣어주고, 한 모 넣고, 그리고 미리 이 청양고추 2개 칼칼하기 위해서, 청양고추 진짜 청양고추더라고요, 이거. 상당히 맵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요즘 가끔 보면 청양고추라고 파는데 묵으면 많이 안 맵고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예, 제대로 맵더라고.
이거 좀 치워주라.
그리고 양념을 해볼까? 양념. 일단 좀 국물이, 예, 조금 좀 맑죠. 맑으니까 이 상태에서 고추장을 한 숟가락 안 되게, 한 숟가락 안 되게 풀겠습니다. 고추장을 많이 안 넣을게요.
두 숟가락 돼?
어?
두 숟가락.
두 숟가락 넣으면 좀 너무 탁탁해져서 별로야. 시원하게 먹어야 돼. 오늘 맛이.
그럼 네 숟가락?
어?
네 숟가락?
네 숟가락? 왜 더 넣으면 안 되지?
몇 숟가락 넣었어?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넣으면 돼. 고춧가루. 자, 고춧가루.
나도 같이 해보자.
고춧가루 한 숟가락. 이서도 같이 한다고? 고춧가루는 두 숟가락 넣자. 응? 자, 고춧가루 두 숟가락. 됐어.
같이 하자.
응? 같이 하자고?
응.
그래? 자, 그러면 이서가 이따 파 넣어줘, 파. 알았지?
네가?
이서 이따 파 넣어, 알았어? 파 넣어주세요. 양념 아빠 좀 할게. 자, 그리고 마늘. 자, 마늘 한 숟가락. 마늘 한 숟가락 넣을게요. 마늘 한 숟가락 넣어주고. 오, 벌써부터 국물이 칼칼할 것 같죠? 자, 그리고 후추. 후추는 후추가 또 들어가주면 또 이게 또 반 이상 먹고 들어갑니다. 예, 후추. 자, 이렇게 한 대충 한 숟가락? 예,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고요.
이 정도면 이제 양념은 다 끝났습니다. 이 정도면 양념 끝났고, 간을 살짝 한번 볼까요?
나도 한번 봐볼래.
살짝 이제 살짝 싱거운 것 같으니까, 국간장, 국간장.
나도 같이 하자.
자, 국간장 한 숟가락.
짠.
국간장 한 숟가락. 됐다.
알았어.
잘했다 있어. 이제 가 이제. 아빠 다 해서 부를게. 국간장 한 숟가락. 딱. 자, 양념 다 됐습니다.
응?
자, 이제 오뎅을 넣을게요. 오뎅. 자, 메인이죠, 메인. 메인 재료 오뎅. 자, 오뎅을 넣고, 오뎅을 넣을게요. 이제 끝났죠, 뭐 이러면. 오뎅 넣고.
아빠
이서야, 너 이리 와. 파 넣어, 파.
파?
요거 파 있잖아, 요거. 요거 잡아서 넣어. 요거, 잡아서 넣어. 막 넣어. 여기다 넣어. 속 넣어. 위에다가. 그렇지. 여기도 한 번 더. 한 번 더. 던지면 어떡해. 상대해야지. 야, 야, 손 뜨거, 뜨거, 뜨거. 아빠 할게.
이건 내가 할게.
떨어진 거 하지. 야, 됐어. 잘했다. 가, 이제. 다 했어. 이서가 해가지고, 와, 이서가 해줘서 엄청 맛있겠네. 응, 고마워.
뭘?
뭘? <laughs> 아니야. 자, 와. 자, 이제 오뎅만 살짝 익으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끝났으니까 이 상태에서 맛을 한번 볼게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간. 오, 오, 기가 막히네. 오, 장난 아니다. 와, 기가 막히다. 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완전 완성이 됐거든요. 이제 오뎅만 살짝 퍼줘주면 되니까 한 1, 2분 있다가, 어?
오뎅 같이 해! 오뎅 같이 해.
오뎅은 넣었어 이미.
어디?
여기 있잖아. 들어갔지?
안 보여.
여기 안에 들어있잖아. 보글보글 끓지? 응? 자, 이게 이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요게 오늘 메뉴가 이름이 김치 오뎅탕. 이게 뭐라고?
김치오뎅탕.
그렇지, 김치 오뎅탕.
나 이거 보고 있는데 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게요. 요거에다가 오늘 소주 한 병 먹어야겠다.